갈색 가을. 가을은 갈색으로 유혹하는 계절. 그 깊은 갈색의 세계로 풍덩 빠져볼까나. 갈색 가을이 오면 낙엽도 보면서 여유를 느끼고, 갈색 가을이 오면 낙엽을 태우며 마음속 상처도 태우고, 갈색 가을이 오면 홀로 기도하는 주의 종이 되게 하소서. 가을은 갈색으로 유혹하는 계절. 갈색 가을이 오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계절. 오늘도 갈색 가을에 잠시 젖어본다.